걱정 없어라고 하지만 제가 어느 순간 저도 나이 먹고 나니까 예전에 제 머리 정말 좋았거든요. 파마하면 정말 남들이 보면 정말 이제 다시 해야 될 텐데 저는 정말 반년 넘게를 그냥 웨이브 유지하고 할 정도로 좋았는데 제가 어느 정도 나이 먹고 많이 먹었나? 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머리도 내 맘 같지 않고요. 머리카락도 얇아졌고요. 중요한 건 흰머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염색하시죠. 염색하다 보니까 또 머릿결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염색하는 데다 파마하시면 머리 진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털되는 거 아세요? 그래서 제가 <laughs> 워낙 파마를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파마를 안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염색하는 데다 파마까지 하니까 이 머릿결이요. 우리가 아무리 영양을 먹고 아무리 좋은 걸 지금 저희가 쓰고 있지만 개선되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만큼 나쁜 영향을 많이 주면 안, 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이걸 지금 건들지 않고 계속 염색만 지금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오늘 할 뉴-, 어, 스칼프 뉴트리션 이 중에 저는 오늘 엘 사백 요 모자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요 모자인데 우리 왜 가끔 보시면 내 남편보다도 가끔 되게 사랑하는 사람 있죠. 자, 잠깐만, 왜 안 되죠? 네, 제가 그러면 우리가 가끔은 내 남편보다도 사랑했던 우리 오빠야들 하, 한 번만 보실게요. 멋있죠? 왜 이분들을 되게 사랑하는 건 아닌데 왜 그 영화나 그 드라마에서 너무 멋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남자들을 좋아했지 사실상 너무 잘생겨서 데리고 사는 것도 부담스럽긴 해요. 근데 이 모발이 왜 중요하냐 하면 우리 원빈 오빠라든지 장동건 오빠, 그다음에 우리 공유 오빠. 자, 만약에 <laughs> 원빈 오빠의 머리가 좀 날라갔어. 그래도 좀 잘생겼고 돈 잘 버니까 살만은 해요. 자, 그다음에 우리 동건 오빠. 어, 아, 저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냥 이게 있길래 그냥 제가 좀 사용을 한 것뿐입니다. 그 다음에 공유 오빠. 진짜 이 머리 하나로요, 사람이요, 젊어도 보이고요, 나이 들어도 보이지만 진짜 많이 이미지가 틀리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좋아하는 우리 지디. 와, 이렇게 정말, 근데 이제 요즘에는 저, 여러분 아시죠? 이 머리도 어느 정도 그냥 이렇게 까맣까맣 있으면 머리도 나는 거라 관리를 잘 하시고 잘 케어하면 돼요. 근데 정말 왜 빛나는 분들 있죠? 너무 반질반질. 그분들은요, 그렇게 케어한다고 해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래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발이나 이런 거 쓰는데 되려 이렇게 멋있는 오빠들이 빠져서도 문제이지만 되려 이 오빠처럼, 자, 왜 안 나오죠? 네, 이렇게 빠진 오빠인데 저렇게 씌워놓으니까 되게 젊어 보이지 않아요? 이것처럼 이 머리라는 게요, 사람 인상을 엄청나게 좌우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럼 지난번에도 언젠가 했던 건데 피부는 어디부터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죠? 우리 화장은 에센스면 몸에 엄청 잘해. 근데 여기는 샴푸 하나, protector 하나면 땡! 이렇게 하시죠. 근데 사실은 이 두피부터 노화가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요, 어디부터 관리해야 되냐면요, 바로 두피부터 관리를 해야 돼요. 왜? 두피도 피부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부터 노화가 시작되면요, 이게 처지면서 주름도 생기는 거고요, 팔자주름도 생기는 거고요, 계속 얼굴에 주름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두피 관리만 잘하셔도요, 노화는 천천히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요즘 정말 덥죠? 정말 집에 있으면요, 너무 더워요. 나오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것처럼 계속 폭염 경보 계속 뜨고, 왜 코로나 위험 재난경보가 뜨는데 그 안에 폭염도 조심하라고 계속 뜨고 있잖아요. 그거라든지 이 부쩍 더워진 너무 날씨, 그다음에 더운 날씨 때문에 우리 뜨거워지는 피부, 얼굴, 그리고 여기 두피 안 뜨거우세요? 가끔 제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딱 보면 여기가 빨갛게 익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것처럼 이렇게 두피는 계속해서 열을 받기 때문에 되게 걱정되는 피부라는 거죠. 그래서 이 특, 두피는요, 우리 몸에서 정말 특별한 피부이기 때문에 그만큼 신경 쓰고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딱 보시면 탈모에는 원인이요, 유전적인 것과 후천적인 게 있대요. 그중에 탈모 원인을 처음으로 보게 되면요, 호르몬의 변화, 그다음에 면역체계가 변화됐거나 또 영양이 결핍됐을 때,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을 갖고 있거나 생활습관이 바뀌었을 때. 저희 아들이 지금 스무 살 대학교인데요, 학교를 안 가요. 줌으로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정말 대학생인 건지 뭔지 정말 알 수는 없는데 큰 돈 들이고 사회생활하는 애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이 생활습관이 많이 바뀐 게 뭐냐면 밤새 게임하거나 <laughs> 밤새 뭔가를 하시고 낮에 아침부터 잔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패턴이 자꾸 애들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즘에 뭐든지 모든 병의 근원은 뭐예요? 과도한 스트레스. 그리고 샴푸를 통해서 체내에 유입되는 화학물질 있잖아요. 이것 또한 어, 이 안에서의 이 계면활성제가 어, 우리 두피를 갖다가 머리를 빠지게 하는 원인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왜 경피독, 경피독 얘기하면서 피부에도 좋은 거 쓰라는 것처럼 두피부터 정말 잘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영양결핍 있죠. 여러분, 이 두피, 우리 머리카락에 제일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영양소가 뭔지 아시죠? 단백질. 근데 이 단백질은요, 우리 몸에서 세포 구성부터 시작해서 우리 몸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쓰여. 근데 내 몸에서 단백질이 부족하다고 느끼면 제 몸에서 스스로 머리카락으로 가는 단백질을요, 제일 먼저 공급을 차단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왜 사람 건강 안 좋으신 분들 보면 왜 이렇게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해? 그러면서 머리카락이 왜 윤기 없고 생기 없고 되게 이렇게 푸석한 느낌 있잖아요. 그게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건데 그만큼 건강, 면역 체계가 떨어지고요, 영양 결핍으로 인해서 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은요, 우리 몸의 세포 구성도 중요하지만 또 산알칼리 산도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머리카락부터 근육 모든 거에 있어서요, 진짜 필히 많이 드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탈모 원인도 하나 있지만 또 하나 뭐가 있어요?
자, 제가 뭘 잘못 건드렸을까요? 음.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우리 흔히 말하는 원형 탈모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요, 원형 탈모는 그냥 머리 빠지나 봐가 아니라요, 자가 면역 질환 중에 하나래요. 그래서 내 몸속에서 얘가 다른 외부적인 어떤 공격인가 봐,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닌가 봐라고 해서 인식을 못 해가지고요, 모공에 염증을 증바, 이렇게 유발시켜가지고요, 그 부분에 머리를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형 탈모 있는 분들 딱 보시면요, 그냥은 아니에요. 혹시 새집증후군, 새집에 갔을 때 그 아이한테 예전에 저희 스폰서님도 아무튼 그런 아이를 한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개선되게 해준 적이 있었는데 그 새집증후군 때문에 그 환경 호르몬 때문에 이 원형 탈모 오는 아이도 있었고요. 여기 보면 만성 질환, 그다음에 만성 피로, 그다음에 영양 결핍, 스트레스, 또한 비타민 디 결핍이 됐을 때요, 이 원형 탈모증이 오는데 이거 그냥 아 원형 탈모인가 봐 하고 간과하지 마시고요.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건 내 면역 체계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분명히 내 건강도 관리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혹시라도 내 몸에 원형 탈모 머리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어라 그러면 인체 다른 부위에도 혹시 이상이 있나라 한번 보셔야 된대요. 이 원형 탈모는요, 내 몸에 이상이 있다라는 의미를 보여주는 거래요. 그래서 특히 무엇이 문제냐, 갑상선 질환 쪽으로 관련이 높을 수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 원형 탈모가 있다라면 건강도 한번 생각해 보셔서 검사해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우리 뭐 요즘에도 머리 많이 안 빠지세요? 저도 아침에 머리 감을 때마다 솔직히 뭐 거짓말 안 치고 정말 몇십 개는 빠지는 것 같아요. 뭐 정말 감을 때마다 나 이거 탈모 머리 빠지는 거 아니야? 머리숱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막 걱정을 하는데 우리 모발에는요 성장 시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하는 시기, 그 뭐, 어, 진피, 이 모공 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오는데 삼에서 육 년이 걸린대요. 우리 머리카락 빠졌을 때 짧은 거 아니죠? 긴 머리카락 뚝뚝 흘리고 다니죠. 내 머리카락. 그것처럼 성장기 삼 년, 육 년을 거치고요. 그다음에 이 머리가요, 어, 빠지기 직전에 여기서 자리 잡는 데까지 퇴행기가 있대요. 그래서 그게 삼, 사 주. 그다음에 휴지기는 얘가 빠지기 직전까지 내 머리 안에 있다가 어느 시간이 되면 빠지는데 그랬다고 다 빠지는 거 아니에요? 모공 하나에 못해도 세네 개가 나오는 게 정상 건강한 모발이래요. 근데 그중에 혹시라도 이제 하나 정도가 빠지는 그때가 휴직인데 그게 삼, 사 개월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을 결쳐야 되는데 사람들은 너무 머리가 많이 빠지면 다 걱정을 해. 혹시 탈모 아니야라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솔직히 이렇게 만졌다가 빠진 횟수가 하루에 그래도 못해도 백 개 안쪽으로는 사람들이 다 빠지는 거래요. 근데 그보다 더 심하게 빠질 경우는 탈모인가 하고 가보셔도 괜찮지만 이 옆에 테스트 있잖아요. 뭐 그 첫 번째 말하는 건 거의 유전이죠. 친족 뭐 이런 사람들. 그러면서 이, 이 가족, 이 지금 항목 중에서 내가 몇 개냐, 다섯 개냐, 다섯, 여섯 개냐, 여덟 개냐 했을 때 요거 한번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하시면 되고, 제일 좋은 건요, 우림사에 가서요, 탈모에 관한 얇은 책이 있어요. 그 안에 보면 다 나와요. 탈모가 왜 생기는지 이런 자가 테스트도 있고요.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이라든지 이게 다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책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두피에는요, 십만 개의 모발이 자라는 특별한 피부래요. 이게 십만 개? 십만 개라는 숫자가 사실 잘은 감은 안 오는데 엄청난 숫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몇 개만 빠져도 되게 어, 막 머리 빠져 이런 걱정을 하는데 어쨌든 이런 만큼 특별한 모발이기 때문에 이 모발을요, 먹고 쓰고 바르면서 토탈 솔루션을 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 속부터 빠짐없이 채우는 게 우리 먹는 nutrition. 그 다음에 두피를 최적화된 화장품, 그러니까 어, 나중에 이게 에센스, 세럼, 뭐 오일 이런 게 나오는데요. 그게 바른 nutrition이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해드릴 건요, 레이저 사백. 그래서 두피를 깨우는 빛 nutrition이에요. 그래서 보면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르는 건 바른 nutrition은 이제 앞으로 새로 나올 이 제품들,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먹는 nutrition 해가지고요, 콜라겐이라든지 비타민 영양제라든지 해서 이렇게 먹는 게 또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지금 스마트페이를 적용해서 이제 구월에 출시될 건데요. 이 nutrition, 그러니까 빛 nutrition, 이렇게 세 제품이 단계별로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오늘 드릴 어, 스칼프 뉴트리션 레이저 사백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요, 연구원들이 오랜 시간 동안 계속 빛을 갖고 연구를 했었대요. 예, 빛을 갖고 연구를, 이온 관리하는 법을 연구했는데요. 사실 이게 최근 뭐 오래전이라고 해도 이천십사 년 이게 아니라 원래 고대 때부터 이렇게 빛을 갖고 연구하는 거 있었는데 고대 때는 연구하는 그런 개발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안 됐던 거고, 최근 들어서 엄청나게 이 빛을 활용한 이용하는 바-, 이게 빛을 연구해서 관리하는 게 많이 연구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밑에 low 레이, low level laser라고 있잖아요. 이게 되게 이 아까 말한 저, 저 <laughs> 죄송해요. 스키브스 엘 사백에 이 빛이 여기에 첨가되는 건데요. 이게 두피와 모발 건강에 상관되는 관계가 입증이 됐대요. 그래서 이런 논문들이요, 어, 수십 개, 수백 개가 이런 논문들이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여기에 맞는 이 레이저와 이런 빛이 파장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 안에 적색광과 근적외선 두피를 비롯한 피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런 레이저가 있다는 거. 그래서 딱 보시면 좀 지저분해도 참아주세요. 이게 본사자리에서 자꾸 이렇게 딱 캡처를 하다 보니까 자꾸 사람이 잘려요. 그래서 이 안에는요, 어, 레이저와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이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이 옆에서 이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어, 빛은 파장, 갖고 있는 파장과 얘네들이 깊이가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엘 사백에는요, 이 고밀도 저밀도에서 이 모든 게 다 들어있는데 이 레이저는 말대로 고밀도의 능력이 있대요. 그래서 레이저가 에너지가 직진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적인 부분에 얘가 전달돼서 그쪽을 케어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라는 건 뭐냐면, 어, 비교적 얘는 고밀도보다 저밀도인데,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넓게 전체적인 두피에 영양관리라든지 이걸 전달하는 역할에서 관리를 한대요. 그래서 서로 다른 엘이디와 그다음에 레이저의 서로 다른 장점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레이저와 엘이디가 두피 부위에 맞게 설계되는 것도요, 대단한 장점인데 이 강력한 빛 에너지 전달로 인해서 두피 케어에 엄청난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특별한 쿨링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 두피가 열 받고 다니고, 우리 사실 얼굴은 최대한 선크림 바르시고 최대한 가리시죠. 그리고 나가서 운동하실 때도 얼굴을 위해서 모자 쓰는 거지 사실 두피를 위해서 쓰진 않았던 것 같은데 아니신가? 어, 그런데 이 두피가 열을 받게 되면요, 엄청나게 이게 노화가 빠르대요. 근데 이 두피의 열을 인해서 최소화시키는 이 쿨링 시스템, 이게요, 어, 촘촘한 이 사백 개의 광선으로 두피도 관리하지만 열도 시키는 이 쿨링 시스템을 해서요, 특허 출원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는 또 알엘이디와 근접 적외선 이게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말대로 알엘이디는요, 짧은 파장인 거예요. 그래서 두피의 바깥쪽을 갖다 관리하고요. 근적외선은요, 팔백 나노미터 정도 얘네가 이 거리인데 이게 두피의 안쪽을 갖다 케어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안에는요, 육백 나노미터대의 레이저 다이오스가 백 개가 장착이 되어 있대요. 그래서 그 중에 이백 개의 알엘이디와 그러니까 짧은 그다음, 어, 파장과 그다음 백 개 이상의 엔알, 엔아이알이 장착되어 있어가지고요. 이 두피를 다 하는데 이 두 파장이 서로 다른 파장이지만 바깥쪽과 안쪽, 우리가 생각하는 바깥쪽이 이 바깥쪽과 이 안쪽이 아니라 이 바깥쪽과 이 안쪽, 피부 안쪽, 이것을 다 모두에 관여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피 안티에이징 효과가 정말 이게 있었냐라고 했을 때, 어, 모발과 두피에는요, 나타난 노화 현상이 있대요. 그냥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머리만 빠져가 아니라, 어, 이 노화 현상이 뭐냐면요, 모발이 힘없이 이렇게 딱 끊어지는 거. 그래서 그런 걸 때도 두피가 노화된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유수분 밸런스의 균형이 깨진대요. 그래서 각질이 많아진대요. 그리고 머리 두피가 이게 민감도가 높아지고요. 탄력이 떨어진대요. 이럴 때는 아, 내 두피가 지금 노화돼서 머리카락이 그런 증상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요, 이 아까 엘 사백으로 갖고요, 이 지표를 검사를 해봤대요. 검증을. 그랬더니 두피 안티에이징이나 그다음 이 안티에이징에서 붉은기, 그다음에 수분량, 두피의 탄력량, 이게 엄청나게 정말 감소되고 정말 수분량은 증가되고 또 탄력은 더 플러스되고 이렇게 효과적인 걸 냈고요. 그다음에 두피 온도, 아까 열받으면 노화가 더 빠르잖아요. 근데 이 스캡 엘 사백을 썼을 때요, 이 효과가요, 즉각적으로요, 어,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가 내려갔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일 점 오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요, 사람이 딱 느꼈을 때, 아, 시원하네? 이렇게 느끼는 정도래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적지 않은 숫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검증을 했고요. 또 하나는 뭐였냐면, 또 하나의 검증을 한 거예요. 모발의 볼륨감, 그 다음에 모발이 인장, 강도, 이 모발의 끈기 같은 거, 그 다음에 모발의 윤기를 해, 이렇게 해봤는데 이것도요 다 플러스 효과적으로 엄청 큰 효과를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우리가 중요한 거, 빠지는 게 무섭잖아요. 근데 이 모발의 탄력수, 탈, 탈락수 또한, 어, 육십 퍼센트가 감소됐대요. 그러니까 백 개에서 뭐 진짜 몇 개 빠지는 정도, 이렇게 해서 이 감소된 증상이 나왔는데, 중요한 건 이런 증거, 검증 증표가요, 이, 이 실험, scalp 실험을 시작하는 순간에 일주일 만에 이 변화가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효과는 엄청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엘 사백이라는 효과가요, 엄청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걸 갖고 지금 같이 검증한 표를 갖고요. 이걸 갖다가 국제학술지에 등재를 해놨대요. 그래서 지금 등재해 놓은 상태인데 만약에 여기서 인정을 받게 된다면요. 어마어마한 결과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씨알 저널인데요. 저 같은 경우 우리는 그냥 그런가 봐 그러는데 이게 엄청나게 인증된 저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무나 여기에 등재되지 않는 건데 여기에 저희 지금 아까 엘사백에 대한 것들이 검증이 다 등재되어 있고요. 이미 특허까지도 다 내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사백 개의 광선, 그다음에 쿨링 시스템 등 기본 기능, 그리고 심미적인 호감을 주는 디자인. 그래서 이걸 연구할 때요. 어, 그 직원분이요. 백화점 가가지고요. 백여 개가 넘는 그 나름 이름 있는 모자들을 갖고요. 엄청 연구를 하셨대요. 어떻게 디자인을 설계할 건지. 그래서 그 디자인도 남녀 누구나가 써서 케어 받을 때 정말 이상하지 않다라는 거. 그것까지 모든 걸 해가지고요. 용도와 디자인 모든 거에 특허를 받았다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의 시도가 뭐냐면 어, 이 검증 중에 하나가 어, 케이씨 인증 마크 있잖아요. 저거 그냥 아, 안전해 라고 이제 국제 인증 마크이긴 한데 이것도 인증받았지만 우리 암웨이는 특별하죠. 안전에 안전을 기하는 게 암웨이잖아요. 그래서 암웨이 자체는 암웨이 자체만의 기준을 또 설정을 해가지고 스물여덟 가지 항목을 더 내구성을 계속 테스트를 했대요. 그래서 그 모든 것까지 완료를 했고 최소한 이걸 만드는데요. 삼 년 이상 계속 연구 개발해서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만드신 그 이사님이라든지 연구원들의 그 자부심, 프라이드는 좀 엄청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만큼 믿고 쓰, 그러니까 정말 머리에다가 저희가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 또한 아까 같이 검증된 모발이 탄력도라든지 모든 것이 개선되는 걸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요. 이 안에 부품이요. 어, 천이백육십육 개가 들어간대요. 근데 그 천이백육십육 개 중에요. 밑에 보는 이백삼십일가요. 반도체래요. 근데 여러분 요즘 반도체 수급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차가 지금 못 만들고 있는 거 아시죠? 다들 진짜 뭐 노트북, 핸드폰 이런 통신 쪽으로 가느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체에 어, 연구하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것을 특, 잘 저희가 이 암웨이에서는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구월까지 출시해서 꼭 드릴 수 있게끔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했고요. 이게 제가 사실 써온 거는 많은데 얘기하다 보면 이걸 못 봐요. <laughs> 근데 이게 뭐냐면 여기 옆에 이제 조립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총 여섯 개의 서브 공장이 있대요. 그럼 그 공장에서 가조립을 한대요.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 와서 최종적으로 조립을 해서 만들어낼 정도로 단계별 까다롭게 정말 전문가들이 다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정말 여러분들이 구월에 만나뵐 수 있게 나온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이거, 자, 이 제품 제가 지금 막 떠들었지만 사실 아, 뭐 레이저도 뭐고 엘이디도 뭐고 뭐 저 광선은 뭐야 라고 하지만 이게 다 자료에 나와 있긴 한데요. 이 사백이요.
정교한 사백 개의 빛광선, 그 파장으로 설계를 통해서요, 우리 모발의 진피층, 모발이 아까 처음에 성장기 때 이 진피층 안에서부터 진작 시작됐잖아요. 그 진피층까지 그 파장과 광원이 제대로 들어가서 우리 모발이 제대로 잘 정착할 수 있게 만들어지는 그런 깊이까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 쿨링 시스템. 이거 그냥 음, 쿨링 별거야 라고 하지만 이 두피는 정말 아까 말한 대로 뜨겁고 열을 많이 받으면 노화가 빨리 진행되는 거예요. 근데 노화라고 해서 자꾸 머리 빠지고 머릿결 나빠지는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얼굴로 내려왔을 때 우리 얼굴에 주름까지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쿨링 시스템이 그걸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난 뒤에 이게, 어, 착용감이 되게 좋대요. 그래서 안정적인 설계를 했고요. 두뇌 사이즈에 맞게 이게 조절이 된대요. 그래서 사이즈 다이얼이, 다이얼이 오십육에서 오십사에서 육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거 나오면 꼭 저희 신랑한테 한번 씌워보려고요. 저희 신랑 웬만하면 모자가 안 맞아요. 근데 <laughs> 이게 정말 모든 남자가 다 가능하다고 했거든요. 사이즈 조절로. 그래서 진짜 우리 신랑이 맞으면 맞는 거고, 사실 요 가운데 머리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필요한 제품. 그래서 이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요, 목이 뻐근하지 않대요. 그래서 이게 모자가 무거워서 되게 힘든 게 아니라 이게 사백칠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렇기 때문에 무게도 가볍대요. 그리고 이게 또 음성의 안내까지 해준대요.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매일 하루에 십 분 정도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대요. 그럼 십 분이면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혹시라도 뭐 집안일 하면서 나 준비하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저녁 타임 때 모든 거 다 마치시고 하루 마무리하실 때 쓰시고, 뭐 탱코아도 쓰신다든지 뭐 이렇게 뭔가 마무리 작업하실 때 딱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말한 것처럼 아까 십이 주간의 그 놀라운 검증 효과도 있었지만 이렇게 안티에이징 효과가요, 수분도라든지 그다음에, 어, 인감, 민감도, 머리 두피의 민감도라든지 탄력도라든지 이런 모든 것이요 다 개선됐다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계획은 십이 주지만 일주일만 지났음에도 불구하고요 개선되는 효과가 시작됐다라는 거. 그래서 요즘에 정말 두피의 힘, 풍성한 아름다움, 젊은 사람들한테도요 두피는요 엄청난 고민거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모발의 안티에이징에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 나오네요.
두피를 깨우는 빛의 뉴트리션. 이십 대부터 시작되는 두피의 노화, 두피의 시간을 되돌릴 수 있도록 빛의 생명력을 담은 레이저와 엘이디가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생성되는 진피층, 영양을 공급하는 피하 조직에까지 강력하게 도달합니다. 사백 개 광원의 치밀한 설계로 두피의 수분 민감도 탄력, 모발의 강도 탄력까지 여섯 가지 두피와 모발의 안티에이징 지표를 개선합니다.
근데 물은 새파란데.
헤어, 빛의 힘으로 완성하는 풍성한 헤어. 스캘프 뉴트리션 레이저 엘사.
자, 이 모자 모양 괜찮으세요? 마음에 안 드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 근데 제가 어떻게 하다 홈쇼핑을 누군가 딱 보기를 지나가다 봤어요. 근데 저희가 무슨 신제품이 나온다 그러면요, 홈쇼핑에서는요 미리 몇 주 전부터요 막 광고 때려요. 아세요? 씨엘에이도 그랬고 아무튼 뭐 다른 뭔 제품도 그렇고 이게, 이게 뭐 이렇게 뭐 컴팩트도 그렇고 보면 저희가 좀 있으면 이 제품 나올 거라 했을 때 어느 순간 홈쇼핑에 보면요 거기서 막 광고를 미리 때리고서 이미 판매를 막 하는데, 제가 이거는 당연히 우리 것만 이라고 생각했는데, 자 보시면 <laughs> 롯, 아, 이 사람 얼굴은 못 가렸네? 미안해요. 네. 롯데 여기 있는데 홈쇼핑인데 제가 소비자 가운데 이게 뭐야 하고 딱 봤는데 이게 광고라는데 여기도 우리하고 똑같이 두피케어 이 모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보셨을 때 여러분 모자 모양 어떠세요? 그냥 솔직히 뭐 아이 꼭 우리 거하고 비교하지 말고 꼭 암웨이야 우리 거 뉴트리 이거 엘 사백이야 라고 빼놓고라도 딱 보셨을 때 어떤 거 쓰고 계시고 싶으세요? 진짜 이거요 정말 특허 받을 만한 디자인인 거 맞죠? 그래서 정말 <laughs> 누가 와도 쓰고 있어도 멋쩍지 않게 <laughs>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지금 에이비오 우리 암웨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기에 사전 예약 이렇게 정보 나오기 전에 지금 나오는 거 하나 있죠. 그래서 대상은 모든 에이비오 이름들이 가능하고요. 칠월 삼십일 토요일 밤 열한 시 오십 분까지 하시면 되고요. 여기 총 세, 세 강의가 있어요. 한 강의, 두 강의, 세 강의. 그래서 이수할 때마다 그 문제 푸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풀고 그 세 강의를 다 듣고 다 하시고 난 뒤에 에이비오 번호 등록하시고 나면요. 나중에 세티니크 스캘프 뉴트리션 출시됐을 때 프로모션으로 바, 추, 프로모션 바우처 이만 원을 준대요. 그러면 이 이만 원, 어, 괜찮지 않아요? 거기다 갖다 많이 혹시 쓰시게 되신다면 그래서 꼭 강의 들으시고요. 여기에 꼭 추, 어, 추적하셔서 이만 원 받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게 사전 예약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팔월 육일까지 이 예약, 지금 현재 이십만 원 사전 예약금 걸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준비를 하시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도체가 수급이 지금 불, 뭐 어떻게 되지도 않는 상황에서도 엄청나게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정말 구월까지 그 수급을 다 맞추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월에 시작되면은 여러분들이 스마트페이 아시죠? 현대카드 이걸로 썼을 때 이렇게 월 삼만 오천구백 원으로 장기 혜택 받으시면서 할인해서 정말 렌탈 개념, 암웨이 렌탈은 없었잖아요. 근데 우리 바이크하고 이게 이렇게 해서 렌탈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으로 쓰실 수 있고요. 이렇게 장기 렌탈을 하더라도요. 피비는 구십 퍼센트 그대로 다 제공해드린다는 거. 그리고 혹시 일시불로 하시겠다 그렇게 될 때는 백오십이, 백오십이만 팔천 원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갖다 맞, 이렇게 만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제 강의는 다 마쳤고요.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외모, 건강, 정말 이 두피부터 관리하셔가지고요. 피부까지도 아름다우시면서요. 이 여름 잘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머리가 아름다운 사자머리가 되시길 바라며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스캘프 뉴트리션 엘 사백 너무 기대되죠? 어, 저도 어렸을 때는 머리숱이 너무 많아서 머리 이렇게 끈 하나로 잘 안 묶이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 출산하고 이제 나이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면서